자, 이제 삼십삼 번 빈칸인데 빈칸이 맨 마지막 문장이네. Instead of 돼 있어. 역시 독해 공식. 뭐 하는 대신에? The old rule, 그 옛날 규칙 대신에. 그 옛날 규칙이 뭐냐면 that 이하라는 옛날 규칙. Dressmaking, 옷을 만든다는 것이 is a craft, 하나의 공예야, 공예. 그지? 뭔가 공예라는 그러한 옛날 규칙 대신에 삐리리 이 주어가 was invented, 만들어졌다. That had not been there before. 그곳에는 그전에는 없었던, 그전에는 그곳에 없던 빈칸이 만들어졌대. 자, 일 번 보니까 a profitable industry, 뭔가 이익이 될 수 있는 산업이, 그지? 근데 driving fast fashion이야. 아주 빠르게 패션을 바꿔가는 fast fashion을 추진시켜주는 그러한 이익을 남기는 산업이 만들어졌대. 두 번째는 a widespread respect for make marketing skills. 아, 마케팅 기술에 대한 널리 퍼진 어떤 존중, 이러한 것이 만들어졌는지. 세 번째는 a public institution, 뭔가 공적인 제도야. Preserving traditional designs, 전통적인 디자인을 보존하는 그러한 공적인 제도가 만들어진 건지. 아니면 a modern connection이야. 현대적인 어떤 연결, 관계. Between dress design and art. 뭔가 드레스를, 옷을 디자인하는 것과 예술 사이에 그 현대적인 관계가 만들어졌는지. 다섯 번째는 efficient system이네. 효율적인 체계인데, 시스템인데 for producing affordable clothing. Affordable이라는 건 구매 형편이 되는, 즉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의 옷을 생산하는, 그지? 그러니까 적절한 가격의 옷을 만들어내는 효율적인 시스템이 만들어졌는지 그 얘기인 거야. 뭐 요 전반적으로 첫 문장부터 쭉 봐야 되겠지? 봐봐, there was nothing, 없었어. 뭐가? Modern, 그지? 현대에 about, 현대적인 것이 아무것도 없었대. 처음 시작하는데 현대적인 게 없었다는 거야. 뭐에 대한? The idea of men making women's clothes. 이게 핵심이네. 남자들이 여성의 옷을 만든다는 생각에 대한 그러한 현대적인 것은 없었다는 거야. 그럼 이게 현대에, 그지? 그렇게 된 게 아니라는 얘기네. 그래서 대시 해가지고 구체적으로 말해주자면 we saw them doing it. 우리는 그 남자들이 그것 하는 것, 즉 여자들 옷 만드는 것을 보았었다. For centuries, 수백 년 동안 in the past, 과거에. 그지? 그런데 이제 그 뒤집는 거야. 그러나 in the old days, 옛날에는, 아까 여기 옛날 규칙, 옛날에는 그 고객은 was always primary, 그지? 항상 제일의 기초적인 뭐 주요한, 그지? 그리고 her tailor, 그녀의 재단사는, 그러면 고객이 항상 중심이었고 항상 그런 정도겠네. 그리고 그녀의 재단사는 was an obscure, 뭔가 뚜렷하지 않고 모호한, 여기 무명의, 이제 알려지지 않은 그냥 공예하는 사람, 공예가였다.
아마도 talented 재능이 있었을 수도 있고 하지만 아마도 재능이 없었을 수도 있는, 그냥 옷 만드는 사람이면 아무에게나 가서 맡겼다는 얘기지. 주로 서비스를 받는 클라이언트, 물건을 사는 customer가 아니라 서비스를 받는 그 고객이 주요, 그지? 주요한 인물이었고 재단사는 그냥 무명의 공예가 물건 만드는 사람이었다. 재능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그래서 그녀는 그녀 자신의 생각이 like any patron, 다른 어떠한 그러한 단골 고객처럼 자기 자신의 아이디어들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야. 그지? 그리고 there were no fashion plates. 전혀 패션의 받침? 그러니까 요즘 패션 디자이너들은 패션 plates가 있어서 이렇게 다 재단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디자인도 선택하고 이런 plates가 요건 아마 옷 만드는 패션계에 사용되는 그러한 전문적인 도구겠지. 뭐 보통은 접시 같은 거겠는데 일반적인 뜻은 하여간 패션 plates도 전혀 없었다. 옛날 얘기야. 그리고 the tailor, 그 재단사는 was simply at her service. 그저 그녀에게 서비스를 할 뿐이었다. Perhaps 아마도 with helpful suggestions 도움이 될 만한 제안과 함께 about 뭐에 대해서 what others were wearing 다른 사람들이 뭘 입고 있는지에 대해서. 아, 고객님, 저쪽 사모님은 이런 걸 입으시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전문적인 게 아니었다는 얘기를 여태까지 계속한 거야. 그치? 과거에는 그냥 옷 만드는 공예가에 불과했다. 이거랑 요거 요 빈칸 앞부분 얘기한 거예요, 여태까지. 그런데 여기서 beginning in the late nineteenth century 십구 세기 말에 시작해서 천팔백 년대 후반 with a hugely successful rise 엄청나게 성공한 부흥 무엇에? of the artistic male creator. 어우, 요게 고급 의복 제작자 couturier <laughs> 아주 예술적인 남성 couturier의 엄청나게 성공적인 부흥과 함께 it was the designer 강조용법 나오네. 다름 아닌 디자이너였다. Who 뭐 했던 것은 became celebrated 아, 유명하게 되었던 것은, 유명 인사가 되었던 것은 다름 아닌 바로 그 옷을 디자인하는 디자이너였던 것이다. And 그리고 the client 그 고객은 elevated by his inspired attention 그의 영감을 얻는 관심, 그지? 그의 영감이 넣어진 관심에 의해서. 왜냐하면 그 옷을 설계자가 옷을 만들었으니까 그의 영감이 들어가 있는 거잖아. 그의 영감이 들어가 있는 그 옷을 입고 관심을 받는 거에 의해서 의기양양해지게 되었다. 됐니? 그럼 in a climate of admiration, 아, 뭔가 감탄이라는 존경이라는 분위기 속에 뭐를 존경하는 거야? For male artists 남성 예술가들과 and their female creations 그리고 그들의 여성의 창작물이니까 여성을 위한 창작물에 대한 그러한 존경의 분위기 속에 the dress designer 그 드레스 제작자는 first flourish 처음으로 번성했던 것이다. As the same sort of creator 바로 그 똑같은 종류의 창작자로서.
그러니까 옛날에는 장인으로 물건 만드는 사람으로 여겨지다가 드디어 이제 그지 디자이너로 그렇게 인식되게 되었던 거지. 그러면 위에 거를 요약해주는 문장이었던 거야. 과거에 옷 제작이라는 것을 그냥 공예로서 그렇게 보던 오래된 규칙 대신에 뭐가? 뭐가 만들어졌다? 그전에는 없었던. 뭐니?
사 번이요.
그래, 바로 디자인, 옷 디자인을 갖다가 예술과 연관성을 맺게 된 거야. 그것도 현대적인 그러한 관련성, 이러한 것이 그렇게 만들어졌던 것이었다. 그래서 음, 요게 삼십사.
네.